딸기야 모하노, 안녕하십니까. 모하노 농장입니다. 영상을 대략 한 3주 만에 찍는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오늘은 7월 30일 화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대략 8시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밥을 먹고 농장에 한번 온 김에 영상을 켰습니다. 다른 건 아니고 영상을 계속 못 올린 이유는 제가 한 10일 정도 좀 많이 아팠어요. 그래서 이제 회복이 좀 어느 정도 된 상태고, 그래서 영상을 좀 못 올렸습니다. 그리고 그 기간에 폭우로 인해서 우리 제가 살고 있는 경남 하동 옥종 지역 이쪽은 피해가 거의 없지만 저기 충청도, 충남 논산, 부여 이쪽으로는 또 피해 입으신 분들이 좀 많아서 일단은 딸기뿐만 아니라 농사를 업으로 하고 있는 우리 작물을 키우시는 농부, 농장주 분들 빠른 피해 복구를 좀 하셨으면 좋겠고, 좀 잘 이겨내시고, 또 딸기 농사를 짓는 분들은 준비를 좀 잘 하셔서 차질 없이 올해 또 한 해 농사가 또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을 갖고 그분들에게 먼저 응원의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내일 모레면 이제 8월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8월에 해야 될 일들이 많이 있겠지만 특히 유인육묘를 하시는 분들은 지금 6월 말까지 자묘 유인을 마치고 채묘를 하고 7월 한 달 동안 충분히 5일에서 일주일 정도의 속잎 한 장씩을 출래시키고 적엽을 하고 인력이 밀리지 않고 또 인력이 확보된 상태에서는 제때 적엽을 하고 방지해 줬으면 지금 어느 정도는 좀 좋은 묘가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8월부터는 서서히 그러한 양분 조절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시기죠. 왜냐면 우리가 9월 10일 날로 9월 10일을 정식 일로 기준했을 때, 예상했을 때 8월 10일, 20일 요 정도부터는 이제 체내 질소 함량을 떨어뜨리는 또 일을 해줘야만이 화분화에 올 수 있는 제일 조건, 온도, 일장, 그 다음에 이러한 것들이 화분화에 올 수 있게끔 감응도를 높여주는 체내 질소 농도를 떨어뜨려 주는 역할을 해야 될 텐데, 그 준비를 이제 8월 자기 정식일 기준 뭐 20일, 30일 전부터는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8월 한 달은 7월 한 달 동안 잘 키웠던 모들을 이제 서서히 화분화로 유도하기 위한 작업들을 이제 진행을 해야 될 것이며, 정식 날짜를 예상을 하고 있으면 거기에서 마이너스 20일, 25일, 길게는 30일 정도 기준을 잡고 비분을 어떻게 할 건지. 저 같은 경우는 끝까지 비분을 좀 주는 스타일이라, 그렇지만 비분을 그 시기에 끝까지 준다고 해서 우리가 질소인산 가리 비율이 있는 비료 중에 질소 함량이 많은 비료는 안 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인산가리가 많은 비율일 것이고, 또 중간중간 칼슘이 들어가 있는 비료일 것이고, 그래서 어떤 분은 체내 질소 함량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아예 비분을 끊는 분도 계시고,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최대한 화분화 감응도를 높여주면서 작물체의 세력을 조금씩 유지해 나가고, 그게 나중에 분화가 와서 확인이 되면 정식을 했을 때 바로 꽃수 확보 시기에 체내 질소 함량을 높여주는 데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생각한다면 내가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지 잘 생각을 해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런 의미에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7월 한 달 동안은 많이 EC 관리도 높게 하고 비분도 많이 주고 자주 주고 해서 어느 정도 작물체의 세력을 조금은 만들어 놓은 상태고, 또 우리 일 도와준 친구들 인력이 확보가 안 될 때 주위에서 인력들을 확보해서 제때 적엽을 해주고 제때 방제를 해서 아직까지는 큰 육묘에 피해는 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탄저가 또 있는 곳은 있어요. 그래서 거기가 보이면 빨리 발견을 해야 되고, 1차적으로 빨리 제거를 해야 되고, 그리고 병이 올 수 있는 식물체, 전염원, 환경, 요 세 가지를 병이 올 수 있게끔 공통분모, 교집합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어떻게 관리를 할 것인가, 그런 부분에서 제가 항상 모종을 심고 나서 한 달 반 동안 튼튼한 어미모를 만들어야만이 나중에 전염원이나 환경들이 병에 들 수 있는 위험한 환경에 접했을 때 이겨낼 수 있는 저항력이 좀 높을 것이다. 그래서 튼튼하게 키워주는 걸 강조했고, 지금은 이제 시기적으로 탄저병이 올 수 있는 고온, 다습, 요 조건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환경관리를 해야 되고, 물 관리를 해야 되고, 온도 관리를 해야 되고, 비분 관리를 해야 되고, 거기에 이제 집중을 해야 될 때예요. 그래서 내 포장에 탄저가 조금이라도 있는 분들은 예방적 치료를 해야 될지 아니면 치료제를 해야 될지 이것도 선택을 잘 하셔야 되고, 기존에 일주일에 한 번씩 방지를 했다면 내 포장에 지금 탄저균들이 조금이라도 보이신 분들은 시간을 앞당기거나 횟수를 앞당기거나 해서 자주 빈번하게 약제는 서로 기작이 다른 약제를 교살파하면서 관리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 가장 중요한 것은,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병 방제를 함에 있어서 약제를 사용하기 전에 환경이 더 중요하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같이 뭐 육묘가 한 24, 5만 주 되는 농장주들은 가장 중요한 게 인력 확보예요. 인력 확보. 그리고 제때 인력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좋은 18구, 24구, 28구, 32구 포토가 다 틀리더라도 인력 확보가 되지 않으면 18구에서 키우는 모도 39구에서 키우는 모보다 안 좋을 수도 있다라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적절하게 제때 인력 확보가 되어야 되고, 또 적절한 시기에 투입이 돼서 적엽을 해줘야 되고, 그 다음이 방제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 8월 달에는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될 게 양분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그리고 마지막 적엽을 언제 해야 될지, 이 부분을 잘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저희 모하노 농장은 지금 육묘동 6동 중에 마지막 정식한 올해 새로 지은 육묘동에 4월 말경에 정식한 모종동 어미모를 지금 제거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나머지 5동들은 물관리도 다르게 해야 될 것이고, 어미모가 있을 때와 물관리와 어미모가 없을 때의 물관리는 확실히 틀려요. 그래서 그것을 당연히 어미모가 없을 때는 물을 더 자주 많이 줘야 될 것이고, 그런데 얼마나 많이는 각 농장주의 육묘장 시설이나 환경, 지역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정답을 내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 정답을 알 수 있는 사람, 정답을 찾을 수 있는 사람은 농장주의 관찰이다. 그래서 어미모가 있을 때와 없을 때 물을 줘보고 내 농장의 시설, 자모 포트를 가서 보고 얼마나 물이 부족한지 아니면 많은지 이런 것들을 컨트롤 해야 되고, 항상 물 관리를 할 때는 똑같은 환경시설 조건에서도 빨리 마르는 부위가 있고 빨리 마르지 않는 부위가 있듯이, 항상 기준점은 마르지 않는, 빨리 마르는 요거를 잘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제일 먼저 마르는 그 위치가 항상 마르지 않게끔 관리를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육묘 첫 타임에는 물을 적정량보다는 항상 그 빨리 증산이 되고 바람이 불거나 빨리 마르는 포트, 거기가 계속 적절한 함수율을 유지할 수 있게끔 관리하는 게 아주 키포인트인데, 그것은 농장주만이 알아요. 그래서 농장주가 앞에 물 잘 들어가고 증산이 잘 안 되는 곳만 판단해서는 나중에 마르는 모로도 나오고 물이 안 가는 모들은 안 좋은 영향을 미치고, 그게 나중에 정식했을 때 뭐 시드름 증상이나 그런 형상을 받으니까 꼼꼼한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 체크를 언제 하냐? 아침에 물 줄 때, 그리고 마지막에, 아니면 약 방제할 때, 이럴 때 계속 수시로 봐야 돼요. 그런데 적엽을 하지 않고 24구를 포트를 쓰거나 28구, 32구를 쓰는 분들이 적엽을 하지 않으면 포트 안에 있는 물들도 확인이 어려울 뿐더러 어려울 뿐만 아니라 습, 이 부분도 상당히 병에 노출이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병에 걸릴 확률이 높기 때문에 위험도가 많기 때문에 적엽만큼은 철저하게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도 마찬가지지만 너무 스트레스 받고 바쁘다 보면 내 몸이 망가진다라는 걸 저는 좀 느꼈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농장주의 건강이니까 건강 잘 챙기시면서 또 내 나이가 31대, 41대, 51대, 61대는 또 틀리는 거니까 항상 자만하지 말고 자기 몸 관리를 잘 해주셨으면 좋겠고, 뭐 지금 전체적으로 올해는 아직까지 육묘 상태가 다 좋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굳이 올해 이제 제가 계획을 하고 있는 것은 모종 상태가 전국적으로 침수 피해를 본 지역 빼고는 괜찮다면 올해 또 앞으로 모릅니다. 앞으로 정식하고 나서 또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서 딸기가 첫 수확이 될 때까지는 태풍도 있고 또 늦장마도 있고, 그러니까 앞으로 상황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현재까지로 봤을 때는 튼튼한 묘로 다수확을 해서 올해 매출을 높여주는 게 올해 또 전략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부터는 튼튼한 묘를 어떻게 하면 만들 것인가에 대한 또 공부를 하셔야 되고, 일찍 묘를 채무를 했다고 해서 묘령이 확보되면 그게 반드시 좋은 묘냐, 우량묘 조건에 들어가냐, 묘령이 확보됐다고 해서 우량묘는 다 아니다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 그걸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각자의 농장 육묘밭에 가서 1번모, 2번모, 3번모, 4번모, 5번모, 6번모, 6구포트면 다 한 번씩 뽑아 보세요. 그리고 맨 앞부분, 뭐 3분의 1 부분, 중간 부분, 뒷부분. 포트 같은 경우도 3줄, 4줄이면 각 양쪽 사이드, 또 안으로 모여있는 두 줄, 이렇게 해서 한 번씩 육묘, 자묘 포트를 뽑아보면 상토에 지금 뿌리를 자리 잡고 있는데 그 뿌리의 상태, 색깔이나 또 뿌리의 양이나 또 굵은 뿌리의 개수, 이런 것들을 한 번씩 체크를 해보세요. 그래서 일찍 채무를 했는데 <clears throat> 묘령은 지금 적정한데 내 뿌리 상태가 건강하지 못하거나, 건강하다면 뭐 우리가 쉽게 말하면 우윳빛깔 색깔 에서 점점 갈변되고 색깔이 까만색으로 변해갈수록 그 뿌리는 좋지 못한 뿌리고 그 묘는 좋지 못한 묘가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렇게 되신 분들은 빨리 체크를 해서 뿌리를 다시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 거기에는 환경관리도 잘 해야 되지만 온도관리도 잘 해야 되고, 하우스 내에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물관리. 그 물관리가 됨에 있어서 적절한 또 양분관리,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야 내가 우량묘 조건을 만들고 그 묘가 묘령이 됐더라도 본밭에 가서 좋은 정화방 수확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을 지금 하는 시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내 묘는 병이 없고 일찍 꽂았고 그러니까 좋은 묘는 될 것이다, 이런 아니란 생각을 하시면 올해는 좀 힘들 거다. 그래서 남의 묘를 보고 좋다 나쁘다 판단하기보다는 일단 내 묘를 한번 직접 뽑아보세요. 이 시점에 뽑아보시면 6월 말에 채묘가 완료가 됐다고 하면 지금 대략 6월 20일, 10일부터 꽂은 모들은 첫 물을 준 모들은 지금 벌써 50일이라는 시간이 흘렀잖아요. 그러면 내 뿌리 지금 40일, 50일, 어떤 건 30일 내 뿌리들, 그리고 일본모와 마지막 채묘한 뿌리의 상태, 요거를 반드시 체크를 하실 필요는 있다. 그래서 그거에 맞는 적절한 육묘 관리를 하시는 것이 훨씬 좋을 듯 싶고, 지금 시기에는 그게 반드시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적어도 우리가 초촉성 재배를 하지 않는 한은 제가 살고 있는 하동 옥종 지역도 1하방과 정하방과 액하방, 2하방이 틈이 많이 벌어지지 않고 좀 일찍 심어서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시기는 마지노선이 저는 9월 최소한 한 4일, 5일 요 선에 이전에 심는 것은 아무래도 2하방하고 조금 텀이 생길 경우를 많이 봤기 때문에 9월 5일 정도 심는다고 계산을 했을 때 앞으로 작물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잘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 관리를 하고 화분화 유도를 하기 위해서 가몽도를 높여주기 위한 방법으로 체내 질소 함량을 떨어뜨리는데 어떻게 관리를 할 건지도 잘 생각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뿌리가 안 좋은데 지금부터 비분 끊고 물 조금씩 주고 이러면은 뿌리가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은 없다. 그래서 뿌리 상태를 보고 뿌리가 좋지 않으면 오히려 지금 조금 늦게 정식을 할 생각으로 마음을 맞고 다시 비분을 줘서 새 뿌리를 내리게 할 수 있는 게 또 하나의 방법일 수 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상황 상황마다 다 틀리다. 항상 기준점은 내가 지금 키우고 있는 내 시설에 있는 내 묘의 기준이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우리가 통상적으로 뭐 교육이나 책자나 뭐 다양한 뭐 우리가 교육을 통해서 배우는 이러한 딸기 생리, 정식식이나 묘령이나 이런 것들은 맞는 이야기지만 결국 선택과 최종 판단은 내 묘의 상태를 보고 판단하는 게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고, 앞으로 한 10일에서 20일 정도는 양분 관리를 좀 해주시고 9월 5일 이후에 심는다고 생각을 하면 적어도 8월 10일까지는 저는 양분을 적절하게 주는 게 훨씬 낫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은 어떻게 줄 것인지는 내 작물을 보고 또 고민을 하고 하시면 될 것 같고, 모처럼 오랜만에 영상을 올렸는데 이제 앞으로 또 건강 잘 챙기면서 또 촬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대구에 또 박사님 농장에 가서, 아는 박사님 농장에 가서, 교육을 받고 있는 박사님 농장에 가서 좀 또 육묘 교육을 받고 왔는데 온도가 40도가 넘더라고요. 그래서 바깥 온도가 40도가 넘으면 하우스 안의 온도는 과연 몇 도가 되겠습니까? 그래서 너무 더운 시간에는 들어가지 마시고, 지금 농장주 특히 남자분들이 움직이는 시간은 아침 5시부터 10시까지 모든 것이 약 방제부터 양분관리, 비분, 환경관리 다 마무리하고 좀 쉬었다가 또 한 4시, 5시에 마지막 또 작물 관찰하고 또 저녁 먹고 마무리, 뭐 측창 닫을 분들은 다, 천창 닫을 분들은 닫고 팬 정리하실 분들은 하면 요 패턴으로 지금 가시면 될 것 같고, 중요한 거는 봄 포장에 탄저균이 있는지 없는지 수시로 관찰을 해서 증세가 보이는 것도 즉각 제거, 1번 즉각 제거하고, 탄저 같은 경우는 눈에 보일 정도 되면 그 주위에 포자가 상당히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 주위에 어느 정도만은 다 묘를 제거를 해주신 다음에 방제를 하시고 또 환경관리 철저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영상을 올렸는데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번 호우로 인해서 집중 또 폭우로 인해서 피해를 입으신 우리 딸기를 재배하시는 농장주분들 더 좀 힘내시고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 외에 또 뭐라고 드릴 말씀이 없는데 아무쪼록 잘 이겨내시고 건강 챙기시면서 올해 또 할 수 있는 데까지 준비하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영상을 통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안녕.